리포트 김예나 기자. 프로듀스 출신 시현과 크리샤 츄가 풋풋한 로맨스를 그린다. 일 크리샤 츄 소속사 측은 첫 미니앨범 타이틀곡 라이크 파라다이스 라이크 패러다이스 프롤로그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크리샤 츄와 연습생 민주, 그리고 남자 주인공으로 프로듀스 백일 시즌 출신 시현이 포착됐다. 소속사 관계자는 대풋풋한 청춘 남녀의 로맨스를 그려냈다. 마치 한 편의 청춘 영화를 보는 듯 감각적이고 세련된 영상미를 보여준다고 설명했다. 크리샤 츄는 내년 일월 삼일 첫 번째 미니앨범 드림 오브 파라다이스 드림 오브 패러다이스로 컴백한다.